네, 13일 수요일에는 상대가 sitting guard를 했을 때 one step pass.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틈이 났을 때 정강석화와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one step pass하고 그 예전에 1초 암바, 그렇죠. 사이드에서 knee on belly 전환 후에 상대방 나를 밀 때 그 팔을 잡고 하는 1초 armbar까지 같이 수련을 했습니다. 그렇죠. 한 다음에 바로 armbar로 이어질 수 있다. 누울 때 손을 잡고 누워버리면 진짜 다치니까 누울 때는 손을 놔주면서 누워야 됩니다. 연습할 때는. 예, 아니면 천천히 반대팔까지 잡으면서 천천히 눕던가, 그냥 누우면 진짜 다칩니다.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집채 몸풀기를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기술 수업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주고, 이거 성준이가 잘합니다. 성준이가 잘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처음 했던 거고, 그런데 동작이 많지는 않은데도 약간의 그 디테일은 있습니다. 그 발에 가는 방향, 그리고 타이밍, 그리고 상대가 팔, 그렇죠. 팔을 당겨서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상대가 공간을 안 줄 때, 그렇죠. 여는 법, 몇 가지 이제 디테일을 갖다가 그 질문들, 좋은 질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거를 troubleshooting 해주면서 그 디테일을 더 알려주게 된 거죠. 예. 질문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다 보면 이거 이럴 때 어떡하지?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스파링 중에 이거 기술 연습하고 오늘 가라막기 좀 했는데, 그렇죠. 바로 one step pass를 하더라고요. 주훈이가. <laughs> 보니까 주훈이가 top에서 one step pass로 바로 해가지고 knee on belly 하더라. <laughs> 오늘 배운 걸 오늘 바로 써먹었다. 아주 보람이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스파링에 써먹는 것보다 시합 나가서 써먹는 게 사실 또 진정한 보람이죠. 예. 그래서 어쨌든 기술 수업을 다들 열심히 하고, 요새는 뭐 중학생들도 열심히 합니다. 예. 하고 인색 벨트 나오고, 그렇죠. 지원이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별로 없게끔 계속 계속 들어갈 수 있고, 가라막기 하는 사람들은 쉬지 않고 계속. 오늘 스파링을 좀 빡세게 했더니 수업 마치고, 다른 때는 좀 스파링이 모자란 감이 있었을 때는 막 사는데, 오늘은 그 수업 시간, 정기 수업 시간 내 가라막기를 좀 빡세게 했더니만 수업 끝나니까 다들 지쳐가지고 일찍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렇구나. 스파링 시간에, 그쵸, 대기 타임을 많이 주지 말고 다들 스파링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가라막기 위주로 해야 되겠다. 가끔 1대1 매치, 그렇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1대1 매치. 1대1 매치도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포트폴리오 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가라막기는 또 1조 한참 하다가 또 바꿨습니다. 가라막기 대상을 바꿔가지고 또 투트랙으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뭔가 또 지도를 해주고 인사를 하고 잘 마쳤습니다. 2년 전에 건주가 할 때는 코로나 때문에 이걸 안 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laughs> 그랬더니 <laughs> 이걸 안 하는 줄 알고 이게 뭐지? <laughs> 이런 또 현상이 있네요. 아유. 그래서 오늘 잘 인사도 잘 하고 마치고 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끝나고 나니까 이제 지쳐가지고 다들 벽에 붙어가지고 그냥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련 잘 했고, 또 그저께 새로 입문한 소라를 이제 이슬이가, 그렇죠, 초보자를 알려주는 또 때가 왔습니다. 이슬이도 초보자가 돼가지고 가자한테 브릿지 배우고 물구나무서기 배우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초보자가 오니까 이슬이가 또 그걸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보기 좋은 현상입니다. 네.